안녕하세요. 김지현 자매입니다. <laughs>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다산 성서침례교회에 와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서 하는 간증은 처음인 것 같아서 좀 굉장히 긴장되고 좀 떨리는데, 제가 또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게 되어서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오늘 간증에서는 어, 제 삶에서 지금도 일하시고 또 제가 어떤 모습 가운데 있더라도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어, 이번에 간증을 준비하면서 제가 좀 생각했던 기준 한 가지는, 그래도 제 아들 임도빈 군이 있는데 <laughs> 도빈이한테 좀 부끄럽지 않도록 좀 간증을 준비해야겠다라는 그런 기준을 세웠고, 그래서 좀 가급적 어떤 누군가를 좀 비난하거나 좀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저 자신한테 좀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좀 뭔가 구체적으로 일일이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더라도 조금 감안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저희 가정에 주신 네, 귀여운 아들 도빈이를 낳고 육아휴직으로 거의 육아휴직이랑 그 전에 이렇게 해서 한 삼 년 정도 쉬다가 작년 십이월부터 이렇게 회사에 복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복직을 하면서, 어, 이런저런 고민을 했지만 이제 저희 시댁 식구들이 하시는 어린이집에 도빈이를 보내게 되었고, 또 이제 어린이집 하원 후에 저희가 퇴근해서 올 때까지 봐주시는 선생님도 그 시댁을 통해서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 이제 한 일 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그냥 이제 다른 거 다 빼고 그냥 사실만 딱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린이집 도빈이 반 담임 선생님이 세 번째 바뀌셨고 또 하원 선생님은 두 번째 바뀌셨어요. 사실 어린이집 선생님은 학기 중에 바뀌는 일이 정말 없거든요. 근데 아직 이제 특별히 이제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워킹맘인데 제가 일하는 동안에 아이를 다른 사람들한테 맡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어, 어린 아기를 돌봐주는 사람이 자꾸 바뀌는 거, 그리고 그 돌봐주는데 공백이 있는 게 정말 저한테는 되게 큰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를 맡기다 보면, 어, 좀 육아에 있어서 서로 각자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다르고 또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너무 너무 많이 달라서 좀 이런 일들 가운데 제가 좀 시댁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오늘 제가 설교 말씀을 정확히는 잘 듣지 못했지만 <laughs> 오늘 설교 말씀에서 목사님이 좀 좋지 않은 예로 들었던 그거의 표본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laughs> 뭔가 누군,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면 나는 더 큰 상처로 갚아주리라. <laughs> 약간 이런 굉장히 좀 철없는 그런 이렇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고, 그리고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인간관계에서 크게 스트레스 받은 적이 그렇게 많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제 입장에서는 좀 그게 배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많이 울고 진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아 정말 이러다가 진짜 약간 좀 정신 이상해지는 게 아닌가? 아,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하고 되게 좀 괴로웠어요. 그래서 살도 진짜 많이 빠지고 피부도 진짜 막 엄청 많이 뒤집어지고, 그래서 좀 아 그냥 회사를 내가 그만두고 내가 그냥 집에서 아기를 보는 게 훨씬 낫겠다, 그런 생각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어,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뭔가 그 피해를 오롯이 나만 받고 있는, 나는 정말 완전한 피해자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억울했어요. 근데 사실 제 뭔가 본성을 따르자면 그냥 이렇게 지금 당장이라도 가서 잘못을 지적하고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컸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계속 이렇게 어, 설교 말씀을 통해서 저를 좀 깨닫게 해주셔서 참 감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 일을 겪으면서 크게 두 가지를 좀 깨닫게 됐는데, 첫 번째는 정말 죄가 심각한 거다. 그리고 결국에는 나한테 있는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그리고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도 결국에는 그 좀 끔찍한 죄라는 사실을 좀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때는 왕이 없어서 사람마다 자기가 자기 소견에 보, 어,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말씀처럼, 그냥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그냥 약간 좀 보복주의, 그냥 나를 힘들게 하면 나도 힘들게 해야 되고, 굉장히 그런 좀 철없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번 일을 통해서 아니 나한테도 죄가 있다고? 그게 너무 저에게는 처음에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사실. 그리고 그게 지금도 온전하게 순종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도 의인은 하나도 없다. 그리고 정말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유는 너도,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너의 주변 사람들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통받고 있다. 그리고 정말 이 죄가 정말 지독하고 너무 처절하다라는 거를 저한테 너무 많이 깨닫게 해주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 전에도 아, 죄가 당연히 힘든 거지 이런 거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지 이걸 정말 제 삶 속에서 이렇게 뼈저리게 느껴본 적은 어, 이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결국에는 그냥 나만 손해보기 싫고 나만 아프기 싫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똑같이 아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죄악된 마음이 너한테도 있다라고 하는 걸 하나님께서 계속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저를 좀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키고 싶어 한다라는 걸 좀 많이 깨닫게 되었는데요. 제가 좀 예배 시간에 거의 도빈이를 보느라 자무실에 있어서 말씀을 잘 못 듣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교회에서 이렇게 Father's Day를 <laughs> 운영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예배당에서 말씀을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무엘상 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수호신이 아닙니다 라는 그 말씀을 팔월 마지막 주에 그 말씀을 전해주셨거든요. 근데 그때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랑 교제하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셨고 또 교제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한 수준이 되어야 되는데 저희는 죄로 인해서 너무 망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고쳐주시기 위해서 정말 때로는 시험과 고난을 사용하시기도 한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듣고 별로 그렇게 기쁘진 않았거든요. <laughs> 그때 제가 느-, 느꼈던 생각은 그 자매님들과의 교제에서도 나, 나눴었는데 지금 그때 제 상태는 뭔가 너무 힘들어서 걷지도 못, 일어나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막 기어가고 있는 수준인데 하나님께서는 저한테 와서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달리기 선수가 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소리세요. <laughs> 저는 지금 일어서서 걷지도 못하는데 어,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수준을 나한테 기대하시는 거지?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왜냐면 저를 힘들게 하는 상대방을 막, 아, 용서하고 사랑하자 이게 아니라 <laughs> 가서 막 뭐라고 하고 싶은 걸 참고 있는 것도 너무 힘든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수준, 예수님이 되라고 하시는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또 그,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나에게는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전혀 없고 정말 내, 내 마음속 그리고 그냥 내 속에는 정말 죄악이 정말 가득 찼기 때문에 이걸 할 수가 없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깨달았어요. 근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쨌든 정말 저에게 원하시는 게 내가 원하는 것과는 정말 다르다라는 거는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제가 굉장히 자원하는 마음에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진짜 이렇게 끌고 가는 것처럼 <laughs> 억지로라도 제가 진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끌어올리시기 위해서 아, 정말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간섭을 하시는구나. 정말 이렇게 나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시고 어, 저의 삶을 이렇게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를 깨닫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감사하고 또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지금 제 모습은 정말 답이 없고 진짜 죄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였는데 어, 하나님 정말 제가 맨날 괴롭다고 맨날 기도할 때마다 그냥 괴로우니까 저는 모르겠고 저는 뭔가를 할 수가 없으니 그냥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 엄청 되게 원망 아닌 원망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거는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뭔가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하나님께서 짠 하고 알아서 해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희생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저의 수호신이 되어주세요라는 거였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끝까지 옆에서 너가 할 수 있다. <laughs> 너가 좀 끝까지 어, 정말 이렇게 옆에서 붙들어 주시고 저를 회복시키고 싶어 하시는구나. 저를 정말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좀 깨달아서 굉장히 좀 그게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또 특별히 또 최근에 있었던 금요 집회 때도 그 거룩한 나라에 대해서 저희가 다 배웠는데, 아, 이렇게 죄로부터 벗어나는 그 거룩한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래도 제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 정도의 좀 인간의 모습으로 <laughs> 살아가는 것이 참 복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정말 괴롭고 정말 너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가 있는데 진짜 그런 거에 비하면 마음이 되게 많이 편안해졌어요.
그래서 사실 아직 뭔가 이렇게 사랑하는 단계까지는 나아갔다고 <laughs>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마음 한켠에는 조금의 불편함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전보다 몸도 마음도 정말 많이 건강해졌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폭풍 같은 시간이 지나갔지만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또 좋은 사람들을 진짜 많이 또 보내주셔서 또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도빈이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또 잘 지내고 또 지금 저도 그냥 이렇게 또 제 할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제 저는 아직도 못 낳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저를 이렇게 제 삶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게 또 감사를 드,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 하고, 하고 있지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저의 모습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 중에서 그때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이 있는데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악의를 품고 너희를 다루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 <laughs> 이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되는 날까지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실 하나님을 또 자랑하면서 또 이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